안녕하세요. 빗썸메타 씨티오 신지훈입니다. 빗썸메타는 이용자 중심의 혁신적인 마인드와 도전적인 기술력으로 새로운 웹쓰리 시장을 선점하고 선도하는 회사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런치패드, NFT marketplace, 그리고 메타버스를 포괄하고 있는 NFT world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세상의 모든 자산을 디지털 토큰화, 즉 엔에프티화해서 누구나 쉽게 발행하고 유통하고 체험하고 소비하고 소통할 수 있게 하고, 더 나아가 가상세계와 현실세계, 현실세계와 가상세계를 seamless하게 연결하기 위해 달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NFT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플랫폼을 기획하게 되었는데요. 블록체인, 클라우드, 신기술 등 모든 분야를 다 할 수 있는 업체를 찾다 보니 그게 바로 LG 씨엔에스더라고요. All Around Player.
이번 프로젝트는 에이엠에 대한 역량이 빗썸메타가 저희를 선택한 이유가 아닌가 싶은데요. 에이엠은 클라우드 환경에 최적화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것인데, 그래서 에이엠을 위한 클라우드 전문 인력도 많고 신기술 구현 전문가와 architect들이 에이엠 프로젝트를 책임지고 이행하고 있습니다.
NFT 플랫폼인 런치패드를 만드는 프로젝트인데요. 런치패드는 크리에이터, 아티스트, 즉 창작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모든 것을 판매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기존의 창작자들이 여러 과정을 통해 복잡하게 해왔던 minting이나 판매, 그리고 홍보들을 하나의 플랫폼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든 것이 바로 런치패드입니다. 아무래도 기획을 다 완성한 상태에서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게 아니라 진행을 하면서 만들어가야 하는 점이 가장 힘들었는데요.
많은 고객들이 빗썸메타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고객들에게는 항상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Agile.
저희 고민을 LG 씨엔에스와 agile 방식으로 처리해 나가며 차근차근 해소해 나갔습니다. 고객과의 소통이 막혀있는 조직이었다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
빗썸메타와는 이 주 단위의 주기로 같이 계획하고 시스템을 구현했습니다. 이외에도 지라, 컨플루언스 등을 통해 최대한 효율적으로 빗썸메타와 협업했습니다.
고객의 비전을 실현시킨다는 것에 중점을 뒀습니다. 비전을 실현하려면 플랫폼의 안정성과 민첩성은 기본인데요. 현재 대규모의 인원이 한꺼번에 접속했을 때에도 안정적으로 엔에프티를 판매할 수 있도록 에이더블유에스 기반의 쿠버네티스 서비스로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터와 사용자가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기능별로 별도 배포가 가능하도록 microservice 아키텍처도 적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스트 자동화를 통해서 검증된 기능만 배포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안정적으로 그리고 유연하게 서비스할 수 있도록 기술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모든 에이엠 기술을 넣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런치패드를 팔월 말에 오픈한 이후에 빗썸메타는 회원수 약 오천 명을 모집했고 엔에프티는 천삼백 건 이상을 판매했습니다. 엔에프티를 판매하면서 시스템 장애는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고 이렇게 안정적인 NFT minting은 처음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고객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런치패드, 크리에이터, NFT 커뮤니티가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새로운 NFT 생태계를 만들었다는 것이 저희의 가장 큰 성과입니다. 기획, 디자인, 개발뿐만 아니라 시스템 보안과 관련된 부분까지 프로젝트를 준비하기 위한 모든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저는 LG 씨엔에스와 일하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